이재명 방북 관련해서 충격적인 진술이 나왔어. 쌍방울 김성태, 북한에 팔백만 달러 넘게 보냈다는 거야. 그 돈 보낸 뒤 김용이 고맙다고 했대. 김용이 누구냐고? 이재명 측근이자 당시 경기도 대변인이었지. 이 말이 사실이면 이재명 쪽도 대북 송금 알고 있었다는 거잖아. 심지어 이화영 당시 부지사가 김성태한테 오백만 달러가 문제냐면서 북한 사업비 대신 내달라고 했다는 거야. 국민 세금으로 못 주니까 민간 기업한테 떠넘긴 거지. 이재명 방북 자체도 대통령 되려는 쇼였다는 말도 있어. 김성태가 방북 비용 삼백만 달러도 북한에 줬다잖아. 이걸로 노벨상 한번 노려보려 한 거 아니야. 쌍방울 직원들 동원해서 소액으로 나눠서 밀반출했다더라. 딱 봐도 불법 냄새지. 당연히 민주당은 다 거짓말이다 하겠지. 근데 말이야, 이재명이 북한에 공문 보내서 방북 요청한 거 그건 팩트로 나왔잖아. 그리고 이화영 이 사람은 대법원에서 유죄 확정 받았어. 사실상 대북 송금이 실체가 있었다는 거 아니야. 결국 문제는 하나야. 이 돈 누구를 위해 누구 지시로 왜 보낸 거냐는 거. 북한이 아니라 국민이 진실을 알아야 할 시간이 온 거지.